안녕하세요. 박해선입니다. 음, 이 영상은 제가 그동안 쓰거나 번역한 책을 소개합니다. 버전 삼까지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그 이후에 새롭게 추가된 책이 몇 권 있어서 어, 로드맵과 영상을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이따금 블로그나 이메일로 어떤 책을 보는 게 좋은가요? 라고 질문하는, 질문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은 이 책을 본 다음에 어떤 책을 봐야 하나요? 라고 이렇게 묻기도 하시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면 어떤 책이 어떤 분에게 잘 맞을지, 처음 머신러닝을 배울 때 어떤 책이 좋을지, 또는 지금 읽고 있는 책 다음에 어떤 책이 좋을지 책을 선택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로드맵을 시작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먼저 NumPy, pandas, matplotlib 같은 이런 패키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있고 머신러닝, 딥러닝을 배우고 싶다면 혼자 공부하는 머신러닝, 딥러닝을 어, 보면 좋습니다. 만약 이런 라이브러리에 대해서 기초가 어, 기, 이런 라이브러리에 대한 기초도 배우고 싶고 또 어, 데이터 분석에 대해서 어, 좀 알고 싶다면 혼자 공부하는 데이터 분석 with Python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 책은 어, 파이썬 데이터 과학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음, 데이터 수집, 그다음에 데이터 정제, 시각화, 가설 검정, 어, 그리고 머신러닝도 조금 어, 다루고 있습니다. 재밌는 스토리를 어, 각 장마다 추가했는데요. 아마 책을 읽는데 좀 덜 지루하고 끝까지 완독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혼자 공부하는 데이터 분석은 동영상 강의도 제공합니다. 또 어, 혼자 공부하는 머신러닝, 딥러닝과 마찬가지로 한빛미디어 헌공단 이벤트에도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함께 참여하시면 책을 완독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만약 머신러닝과 딥러닝을 배우고 싶다면 어, 혼자 공부하는 머신러닝, 딥러닝 책을 추천합니다. 어, 조금 부끄럽지만 머신러닝, 딥러닝 분야의 베스트셀러고요. 음, 아마 이 분야에서 가장 대표적인 입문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추천해 주시는 책이라 저도 자신 있게 여러분에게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혼자 공부하는 머신러닝, 딥러닝 책은 어려운 공식은 가급적 제외했고요. 재미있는 스토리와 귀여운 일러스트를 가미해서 머신러닝의 개념을 직관적으로 이해하면서 진도를 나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어, 이 책은 scikit-learn과 텐서플로우를 사용하는데요. 파이썬 기본 문법을 마치신 분이라면 어렵지 않게 따라갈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동영상 강의도 함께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공부하실 때 함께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로드맵 전체적으로는 머신러닝 path와 딥러닝 path가 있습니다. 위쪽에 빨간 선으로 되어 있는 것이 머신러닝 path고요. 아래쪽에 파란 선으로 이어진 것이 딥러닝 path입니다. 먼저 머신러닝 path를 한번 따라가 보죠.
머신러닝 라이브러리는 scikit-learn이 대세죠. 음, 이 라이브러리를 대체할 만한 것이 사실 없습니다. scikit-learn과 머신러닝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다면 파이썬 라이브러리를 활용한 머신러닝 번역 개정 이 판입니다. 음, 그리고 또 한 책은 파이썬을 활용한 머신러닝 cookbook을 추천해 드립니다. 파이썬 라이브러리를 활용한 머신러닝 번역 개정, 어, 개정 이 판은 수식과 이론을 빼고 예제와 이해하기 쉬운 설명으로 여러 가지 다양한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소개합니다. 분류, 회귀, 특성공학, 교차검증, 비지도학습, 텍스트 데이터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폭넓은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번역 개정 이 판이 scikit-learn 일 점 영 버전에 맞춰서 업데이트했기 때문에 보시기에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파이썬을 활용한 머신러닝 cookbook은 그 책 이름과 에 맞게 짧은 레시피로 이루어진 책이라 궁금한 것을 찾아서 실무에 사용하기 편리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주로 scikit-learn을 사용한 머신러닝 작업을 다루고 있지만 pandas와 numpy에 대한 소개도 담겨 있고요. 뒷부분에 케라스를 사용한 딥러닝 부분도 짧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처리, 특성공학, 이미지 데이터 핸들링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기본서를 보신 후에 필요한 부분을 찾아서 이렇게 볼 때 사용하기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엑스지부스트와 scikit-learn을 활용한 gradient boosting 책이 있습니다. 어, 머신러닝 경연대회가 열리는 캐글에서 가장 인기 있는 라이브러리 중 하나가 엑스지부스트죠. 테이블 형태의 데이터를 다룰 때 가장 높은 성능을 낼 수 있는 알고리즘이 gradient boosting이기 때문입니다. 이 책은 엑스지부스트와 scikit-learn을 사용해서 gradient boosting 알고리즘을 배우고 실전에 적용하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번역서 부록으로는 어, 또 다른 gradient boosting 라이브러리 라이트지비엠과 캣부스트 함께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gradient boosting과 엑스지부스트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에게 적합한 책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잠시 딥러닝 Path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딥러닝 Path에서 혼공 머신러닝, 혼자 공부하는 머신러닝 딥러닝 책이죠. 다음으로 읽을 만한 책이 제가 쓴 두입 딥러닝 입문과 개발자를 위한 머신러닝 딥러닝 책입니다. 이 두 책 모두 개발자를 대상으로 머신러닝과 딥러닝을 소개하는 책입니다. 프로그래머들은 파이썬 코드로 직접 알고리즘을 작성해서 작동 원리를 이해하고 싶은 경향이 좀 있죠. 그래서 이런 이 두 책이 바로 어, 이런 분들을 위한 책인데요.
음, 아, Do It Deep Learning이 바로 이런 분들을 위한 책인데요. 먼저 어, 딥러닝의 기본 알고리즘인 경사하강법을 수식으로 유도하고 그 다음 파이썬 코드로 알고리즘을 구현해서 예제를 풀어가는 식입니다. Do It Deep Learning 책에는 인공신경망, 합성공신경망, 순환신경망까지 모두 포함하고 있고요. 수식을 유도하고 알고리즘을 직접 구현해서 마지막으로 음, 텐서플로로 텐서플로의 결과와 비교하는 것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딥러닝 알고리즘을 내가 직접 코드로 짜고 이해하고 싶다면 Do It Deep Learning 입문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 개발자를 위한 머신러닝 딥러닝 책은 음, 구글의 에이아이 Advocate죠. 유명한 로런스 모로니가 직접 쓴 책입니다. 앤드류 응 박사가 추천사를 쓴 책으로도 유명합니다. 이 책은 역시 수식을 최소화하고 어, 재밌는 배율을, 비유를 통해서 딥러닝 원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로런스 모로니가 코세라에서 많은 딥러닝 강의를 진행했는데요. 여기서 얻은 노하우가 이 책에 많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합성공신경망, 순환신경망 같은 알고리즘뿐만이 아니라 텐서플로 라이트와 텐서플로 제이에스에 대한 소개도 함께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 음, 케라스나 텐서플로를 사용해 다양한 딥러닝 알고리즘을 배우고 싶다면 그 옆에 있는 케라스 창시자에게 배우는 딥러닝 책과 Deep Learning Illustrated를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케라스 창시자에게 배우는 딥러닝은 케라스를 만든 프랑수아 숄레가 쓴 아주 유명한 책이죠. 최근에 이 판이 나왔고 어, 내용이 많이 어, 보강되었습니다. 케라스를 사용해서 인공신경망, 합성공신경망, 순환신경망, transformer, style transfer, GAN 같은 다양한 모델을 만들고요. 특별히 이 책은 프로그래머가 보기 쉽도록 수식을 제외하고 코드 기반으로 알고리즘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 뒷부분에는 딥러닝과 인공지능에 대한 프랑스와 숄레의 식견과 미래에 대한 전망을 엿볼 수 있어서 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Deep Learning Illustrated 책은 유명한 교육자이자 또 연구가인 또 유튜버인 존 크론이 만든 딥러닝 책이죠. 역시 케라스를 사용하고요. 인공신경망, 합성공신경망, 순환신경망, style transfer, GAN, 강화학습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로 재미난 그림과 비유를 통해서 이론적인 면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특히 파리지에 있는 예술가인 아그레이가 그린 멋진 삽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 유명한 인물인 뭐 제프리 힌튼이나 얀 르쿤 같은 어, 사람들의 어, 그 캐리커처를 어, 멋진 그림으로 이렇게 책에서 볼 수 있습니다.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딥러닝 책 중에 하나이고요. 아마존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텐서플로가 아니라 만약에 PyTorch를 사용해서 자연어 처리를 공부하고 싶다면 어, 맨 아래, 로드맵 맨 아래에 있는 PyTorch로 배우는 자연어 처리와 Transformer를 활용한 자연어 처리를 추천해 드릴 수 있습니다. PyTorch로 배우는 자연어 처리는 PyTorch와 인공신경망에 대해 간략히 소개하고 기본적인 자연어 처리 기술들도 어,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합성공신경망, 순환신경망을 사용해서 다양한 자연어 처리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하는데요. 특히 시퀀스 모델을 만들어 기계 번역 예제까지 어, 처리하고 있는 것이 돋보이는 책입니다. 요즘 자연어 처리 분야에서는 뭐 Transformer 아키텍처와 Hugging Face 라이브러리를 빼고는 설명할 수 없죠. 바로 이 두 가지를 잘 소개하는 책이 어, Transformer를 활용한 자연어 처리 책입니다. 이 책은 Hugging Face의 개발팀이 직접 쓴 책이죠. 그래서 아주 유명한 책입니다. Hugging Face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다양한 자연어 처리 작업을 어떻게 수행할 수 있는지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이 Hands-on Machine Learning을 쓴 오렐리앙 제롱이 추천사를 썼을 뿐만 아니라 음, 현직에 있는 많은 연구자들과 개발자들의 찬사를 받고 있는 좋은 책이라 강력히 추천해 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다시 어, 딥, 머신러닝 파트를 살, 살짝 올라가서 어, 이렇게 머신러닝과 딥러닝을 배운 다음에 어, 제품으로 구현하는 방법이 궁금하다면 Machine Learning Powered Application 책을 추천합니다. 이 책은 다른 책과는 내용이 조금 많이 다른데요. 일반적인 머신러닝 책은 저희 주로 알고리즘 설명이나 라이브러리 사용법으로 채워져 있죠. 어, 하지만 실제 머신러닝으로 어떻게 제품을 만드는지 그 과정을 자세히 설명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Machine Learning Powered Application이 바로 이런 부분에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책인데요. 아이디어를 에서 출, 아이디어부터 출발해서 최종 애플리케이션 배포에 이르기까지 그 관, 단계 단계마다 만날 수 있는 다양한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기본서를 보셨거나 혹은 뭐 중고급서를 보신 후에도 실제 제품을 만드는 과정을 어, 따라가서 따라가면서 모범사를 배우고 싶다면 이 책을 추천해 드립니다. 개인적으로도 어, 많은 것을 배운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머신러닝과 딥러닝 파트를 모두 담고 있는 책들이 있습니다. 바로 Hands-on Machine Learning과 머신러닝 교과서입니다. Hands-on Machine Learning 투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팔린 머신러닝 책이죠. 어, 국내에서도 아주 인기가 많고요. 내용이 폭넓고 알차서 많은 사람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머신러닝 파트는 scikit-learn을 사용하고 딥러닝 파트는 텐서플로우와 케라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음, Hands-on Machine Learning 일 판과 이 판의 차이점은 딥러닝 파트가 크게 강화된 점입니다. 그래서 이 판에서는 머신러닝 파트는 거의 그대로 유지되고 있고 비지도 학습 부분만 조금 보강되고 나머지는 그대로 유지되었고요. 딥러닝 파트에서는 순환신경망과 간을 비롯해서 많은 내용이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Hands-on Machine Learning을 쓴 사람이 바로 오렐리앙 제롱인데요. 이 오렐리앙 제롱만큼 유명한 사람이 바로 어, 이 분야의 또 다른 베스트셀러인 파이썬 머신러닝을 쓴 세바스찬 라시카인데요. 어, 파이썬 머신러닝의 번역서가 바로 머신러닝 교과서입니다. 최근에 삼 판이 출간되었죠. 어, 원래 세바스찬이 음, 위스콘신 대학의 통계학과 교수로 재직했었는데 지금은 파이토치 라이트닝을 만드는 라이트닝 닷 에이아이에서 인공지능 교육 분야를 이끌고 있습니다. 어, 파이썬 머신러닝 일 판을 처음 출간한 것이 이천십오 년인데요. 텐서플로우가 나오기도 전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음, 머신러닝과 딥러닝에 대해서 볼 수 있었던 책이 많지 않았는데 세바스찬 책이 나오고 나서 자연스럽게 어, 높은 인기를 많이 끌었던 것 같습니다. 이 파이썬 머신러닝 원서 이 판에 해당하는 것이 머신러닝 교과서 일 판이고요. 파이썬 머신러닝 삼 판을 번역하면서 음, 저희가 혼돈이 되지 않도록 머신러닝 교과서 삼 판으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번역서는 어, 머신 이 판이 없거든요. 그래서 머신러닝 교과서 일 판과 그 다음에는 바로 머신러닝 교과서 삼 판입니다. 혼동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어, 이 책도 scikit-learn을 사용한 머신러닝 파트와 텐서플로우와 케라스를 사용한 딥러닝 파트로 나눠져 있고요. 삼 판에서는 간과 강화학습이 추가되어서 음, 책의 볼륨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Hands-on Machine Learning과의 차이점은 머신러닝 교과서에는 일부 알고리즘을 파이썬으로 직접 구현하는 부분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책을 음, 차이점을 비교해서 원하시는 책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번역한 책 중에서 특정 종류의 알고리즘에 대해서 좀 자세히 다루는 책이 두 권이 있는데요. 바로 어, 미술관에 간 딥러닝과 GAN in Action입니다. 이 두 책은 주로 GAN 알고리즘을 다루고 있는데요. 음, 좀 더 크게 보면 생성 모델을 다루는 책이죠. 미술관에 간 딥러닝은 간을 주로 다루지만 뭐 엘에스티엠이나 트랜스포머 모델도 함께 다루고 있고요. 생성 모델이라는 주제를 조금 폭넓게 바라보는 어, 책입니다. 예제도 좀 다양하고요. 이에 비해서 GAN in Action은 간에서만 주로 집중적으로 다루는 책입니다. 그래서 뭐 ProGAN, 에스간, 씨간, CycleGAN 등의 알고리즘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 또 다 또 그 다른 종류의 책으로는 저희가 음, 자바스크립트로 어, 딥러닝을 웹브라우저에서 구현하고 싶을 때 어, 텐서플로 제이에스가 유일한 답인데요. 바로 이 텐서플로 제이에스를 위한 책이 구글 브레인 팀에게 배우는 딥러닝 with TensorFlow 제이에스입니다.
어, 이 책은 구글 브레인 팀에서 텐서플로 제이에스를 개발하는 엔지니어들이 직접 쓴 책이죠. 어, 자바스크립트로 딥러닝을 하기 위한 거의 모든 필요한 사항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바스크립트 언어만 알고 있다면 어, 머신러닝 기초부터 어, 분류 회귀, 뭐 컴퓨터 비전, 자연어 처리, 전이학습, 간, 강화학습, Node.js를 사용하는 방법까지 아주 빼곡하게 어, 담겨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쓰거나 번역한 책의 전체 로드맵을 설명드렸습니다. 보통 어, 이 분야를 공부하신다면 어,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맨 왼쪽에 있는 혼자 공부하는 데이터 분석 with Python 또는 어, 혼자 공부하는 머신러닝 딥러닝으로부터 시작해서 머신러닝 path로 이동하시거나 딥러닝 path로 이동하시고 마지막에 음, hands-on 머신러닝이나 머신러닝 교과서로 어, 귀결하시는 게 좋은 커리큘럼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따금 머신러닝의 기본 개념을 알고 있는데 뭐 중간에 어떤 책부터 봐야 하나요? 이런 질문을 받는데요. 혹은 뭐 어, hands-on 머신러닝과 머신러닝 교과서 중에 어떤 책이 좋은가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 이런 책을 고르는 건 개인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 제 입장에서 이렇게 쉽게 한 책을 추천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서점이나 도서관에 가셔서 나에게 맞는 책이 무엇인지 잠깐 시간을 내서 비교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책들은 모두 GitHub에서 주피터 노트북으로 예제 코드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로컬 컴퓨터나 Colab에서 직접 실습해 볼 수 있고요. 동영상 강의를 제공하는 책은 어, 처음에 설명드렸듯이 혼자 공부하는 머신러닝 딥러닝과 도입 딥러닝 입문도 어, 동영상 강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두 책은 동영상 강의가 완료되어서 유튜브나 인프런에서 무료로 보실 수 있고요. Hands-on Machine Learning 이는 일부는 머신러닝 파, 일부 머신러닝 파트가 동영상 강의가 제작되어서 음, 유튜브나 인프런에서 역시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머신러닝 교과서 삼 판은 머신러닝 파트가 제작이 완료됐고요. 딥러닝 파트도 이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혼자 공부하는 데이터 분석은 이제 막 출간이 된 책이라 내년 초까지 동영상을 모두 제작해서 제공할 예정입니다. 네, 지금까지 출간된 책의 로드맵을 설명드렸는데요. 어, 모쪼록 책을 선택하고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전업 작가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 일을 음, 이렇게 계속 할 수 있었던 것은 많은 분들이 제가 쓴 책을 선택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심으로 독자 한 분 한 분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책을 낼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